아, 여러분 반갑습니다. 마태복음서 강해의 스물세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 예수님께서 광야로 가셔서 악마에게 또 사탄에게 시험받는 자에게 유혹당하신 일, 또 일종의 테스트를 당하신 일을 얘기했습니다. 그 이야기의 핵심은 결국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이라는 말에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그 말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여러분. 어, 사탄이 지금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면서 아들이라면 이렇게 이렇게 해보아라고 하는 것은 전부 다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의심하면서 던지는 질문들이고, 그 의심을 채워주기 위해서 그 하라고 하는 행동들, 그런 것들을 해야지만 마치 하나님의 아들일 것을 증명하는 것처럼 속인다는 것이 가장 큰 문제입니다. 여기에 주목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돌로 빵을 만들고 높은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려도 다치지 않고, 그 다음에 이 세상을 지배하는 권력, 그런 엄청난 힘을 가지고 있어야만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불릴 것이라는 그 유혹 자체가 그게 시험입니다. 그 대단히 그것을 이제 오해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사실은 그것이 시험이고, 진짜 하나님의 자녀됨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예, 자녀된 자는 부모님의 말씀을 잘 듣는 것이 진짜 참 자녀이죠. 이게 고대 전통에서 그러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것을 여러분 꼭 잊지 마셔야 되고, 제가 이제 부수적으로 좀 더 약간 강조해 설명했던 것은 성령 체험, 즉 하늘로부터 소리를 듣고 정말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라는 것을 만, 만방에 알리는 그런 엄청난 종교 체험을 했다 하더라도 그 체험을 가지고 곧바로 세상에 나가서 막 이렇게 활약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은 상당히 오랜 시간 동안 그 종교 체험에 대해서 아주 진지하게 성찰하는 시간을 가졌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한번 깊이 고민해야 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 보면은 많은 사람들이 어떠한 특별한 체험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실제로 많은 종교 전통에서는 그런 일들이 일어납니다. 근데 그럴 때에도 역시 그 종교 체험을 성찰하고 또 그 체험을 계속 유지하면서 앞으로 우리의 일상에서 내 개인의 삶뿐만 아니라 이 사회와 역사를 위해서 어떻게 그 체험을 가지고 펼쳐나가야 할지를 진지하게 고민해 봐야 된다. 여러분, 이 두 가지는 좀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이 그 지난번 시험 이야기의 핵심이라면 오늘 조금 주변적인 얘기를 제가 한두 가지 더 해야겠어서 오늘도 또 마태복음 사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에 대해서 한 번 더 다루겠습니다.
첫 번째 우리가 다루고 싶은 거는 지금 예수님께서 광야로 나가신 거는 그냥 혼자 나가시려고 해서 나가신 게 아니라 성령에 이끌렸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도 기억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성령 체험했다, 성령이 나를 이끌어 주신다, 아, 여기 다 성령의 은혜다, 이런 생각을 하면 여러분 머릿속에는 언제나 긍정적이고 좋은 거, 나에게 복이 되는 거, 나에게 편안함을 주고 행복을 가져다 주는 거 라고만 생각하기가 쉽습니다, 우리는. 그러나 오늘도 분명히 이 성경이 말씀하시듯이 예수님은 성령에 이끌려서 광야로 가셨고 거기서서 사십 일 밤낮을 금식하셨고 누가복음서 말씀에 의하면 주리셨고, 예, 그리고 그런 사탄으로부터 시험도 당하는 것이죠. 이렇게 하는 것도 성령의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도 우리는 우리의 믿음을 반성하고 성찰하는데 꽤 도움이 되는 이야기죠. 예, 성령의 역할을 우리 좋은 쪽으로만, 아전인수로 나 좋은 쪽으로만 생각해서는 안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생각해 봐야 될 것이 오늘 마태복음서에서 예수님을 유혹한 자, 예수님을 시험한 자에 대해서 세 가지 단어가 나옵니다. 하나는 악마가 나오고요. 하나는 시험하는 자가 나오고 하나는 사탄이 나옵니다. 이 세 가지가 다 동일한 인물인 것처럼 이제 예수님이 표현하시죠. 예, 그래서 아마 전통적으로 우리가 말하는 사탄, 그리스도교 전통에서 사탄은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하나님께 적대하는 세력이죠. 하나님의 적대하는, 하나님의 뜻, 뜻에서 벗어나게 하고 그걸 어그러뜨리고 거역할 뿐만 아니라 저항하는 모든 일종의 힘, 예, 그것에 대해서 우리는 사탄이라고 불러왔죠. 예, 그리고 그것이 이제 인간의 삶에 엄청난 고통을 주고 그 다음에 그 선악 개념에서 나쁜 짓을 하도록 이끌어갈 때 그걸 악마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예, 그런데 이제 삼 절에서 특별히 시험하는 자가 다가왔다 이렇게 성경은 말하고 있는데, 그것은 예수님이 이제 사십 일 동안 굶었기 때문에 그 굶은 상태에서 예수님의 신앙이 어떠한가를 테스트한다. 헬라어로는 페이라존인데, 예, 테스트하는 페이라조, 테스트하다, 유혹하다 또는 시험하다, 두 가지가 다 있습니다. 하나는 유혹하는 거고 하나는 테스트를 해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는 자가 왔다라고 그렇게 표현해보는 것입니다. 마태, 마태복음서는 특별히 이제 예수님이 사십 일 굶었기 때문에 더더욱 그런 말을 사용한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사탄이 되었던 악마가 되었던 뭐 또는 귀신 이런 얘기할 때 여러분 어떤 이미지가 떠오릅니까? 오늘 이제 요 이미지에 대해서 좀 얘기해 보려고 하고요. 특별히 한국 기독교의 그 다음 세대 교육에서도 제가 무척 주의하는 것인데, 흔히 이제 시중에 나가서 요 예수님의 유혹받는 이야기, 시험 이야기를 다루는 어떤 책들을 찾아보면은 어, 이런 그림들이 제법 많이 나와 있어요.
자, 이렇게 보여드리자면 약간 이런 그림들입니다. 제가 주의할 그림이라고 써놨는데 이 그림을 보면 악마는 정말 되게 막 진짜 악마같이 생겼죠. <laughs> 정말 유혹하는 처럼 사람 생겼고, 그리고 예수님을 이렇게 뒤에서 예, 정말 이렇게 막 꼬드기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리고 싶은, 또 그리고 제가 자주 소개하는 그 어린이 성경이라는 책이 있는데요. 어린이, 어린이 성경. 베르너 라우비라는 사람이 글을 썼고, 안네게르트 훅스 후버라는 사람이 그림을 그렸고, 예, 기독교 교육을 전공하신, 예, 감리교회 손성현 목사님 박사시기도 한데 그분이 번역하셨습니다. 아주 좋은 번역이고 잘된 성경입니다. 이 어린이 성경의 예수님 유혹 이야기를 보면 어떤 그림이 있냐면 이런 그림이 있습니다. 아까 보여드렸던 이 그림처럼 예수님을 유혹하는 자가, 제가 이걸 여러분 보여드리기 편하기 위해서 이제 복사를 했는데, 이렇게 똑같이 뒤에 와서 예수님에게 유혹하는 것처럼 이렇게 그림을 그리긴 해요. 그런데 이 자세히 보면 이 유혹하는 자의 얼굴과 예수님의 얼굴이 상당히 닮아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심지어 바로 다음 장에는 그래서 예수님이 사탄에게 유혹당하는 이야기를 이런 식으로 그려놔요. 이쪽이 바로 사탄이고 이쪽이 예수님인데 거의 같은 모습을 지닌 사람이 등지고 앉아서 뭔가 턱을 괴고 깊이 고민하는 장면으로 그림을 그려놓습니다. 이런, 지금 이런 그림으로 상징하는 것하고 이런 그림으로 상징하는 것하고는 완전히 다릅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을 우리가 좀 진지하게 고민을 해야, 해봐야 됩니다. 자, 귀신이 어떤 이런 우리의 이런 존재처럼 존재할까요, 안 할까요? 예, 이런 질문들 이십일 세기 사람들이 참 묻기 좋은 질문들이죠. 예, 자연과학의 세례를 받은 사람들은 존재하지 않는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대다수일 거고요. 그러나 요즘에 또 젊은 친구들 중에는 판타지, 영화나 소설, 애니메이션에 또 심취해 있는 부분도 있어서 아, 귀신이 있는 것 같다라고 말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예, 그런데 이 귀신의 존재가 있는지 없는지 대해서는 그건 우리의 앎의 영역을 벗어납니다. 인간이 많이 아는 것 같지만 실제로 그런 귀신의 존재를 증명하기도 어렵고 그걸 알기도 어렵습니다. 그래서 귀신의 존재가 있느냐 없느냐는 사실은 어느 누구도 판단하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그러면 이제 두 번째 문제, 그럼 성경이 말하고 있는 오늘 악마, 시험당하는 자, 사탄 같은 것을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실체적 존재, 실제로 존재해서 구체적으로 이렇게 살아있는 존재로서 생각해야 되는 것이냐?
그러니까 우리, 우리처럼 이렇게 인격적으로요, 생각해야 되는 것이냐 하는 또 문제가 있겠죠. 그런데 그거, 그렇게 생각하느냐 안 하느냐, 안 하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고, 더 중요한 거는 그런 실체를 등장시켜서 말하려고 하는 것이 무엇인가 하는 것입니다. 제가 요 얘기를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고대인들은 내 머릿속에서 내 의지대로 되지 않는 어떠한 내가 원하지 않는, 그것도 나쁜 생각이나 매우 부정적인 생각이나 그래서 나를 어, 좌지우지하는 그런 무슨 아주 복잡한, 예, 그런 어떠한 힘 같은 것들이 그걸 느꼈을 때 또는 생각이 들었을 때 고대인들은 그런 생각을 가져오게 하는 존재가 그 배후에 반드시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런 존재들을 지금 악마나 사탄이나 뭐 귀신이나 이런 것들로 표현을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문제를 얘기할 때도 진짜 악마가 있어요? 귀신이 있어요? 이렇게 질문하는 것보다는 더 중요한 거는 그런 악마나 귀신의 실체보다도 결국 그렇게 생각하게 만든 그 나쁜 생각이 무엇이냐. 우리가 원하는 바, 바울 사도가 말씀하셨죠. 내가 원하는, 원하는 대로 착하게 살고 싶지, 싶은데 내가 원하지 않게 나를 이끌어가는 그 무엇이 있다라고 그렇게 아주 실존적으로 고백하는 바울 사도의 모습이 있습니다. 그래서 시, 지금 우리가 이제 고민해야 되는 건 뭐냐면, 이 악마의 실체, 사탄의 실체라고 할 때 실제 우리가 선을 행해야 된다는 걸 다 알면서도, 마땅히 가야 할 길을 알면서도 언제 우리는 그 길을 가지 않고, 우리 신앙적 용어로 말하면 하나님의 뜻을 알기도 하고 그 길로 마땅히 가야 하는 줄을 뻔히 누구나 생각할 수 있으면서도 나로 하여금 그 길로 가지 못하게 만드는 것은 무엇인가라고 생각해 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생각해 보면은 일단 우리는 두 가지를 생각할 수 있습니다. 고대인들처럼 나를 그렇게 만드는 것이 내 외부에 있어서 그 외부에 있는 어떠한 강력한 세력이 나를 옴짝달싹 못하게 만들어 놓고 나를 끌어간다. 그렇게 생각할 수 있죠. 그러나 여기에 또 하나 생각할 수 있는 게 있습니다. 그것이 정말 외부에 있는 것이든 어떤 것이든 간에 내 안으로부터 아주 심각한 고민이 들어서 판단할 수가 없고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상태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내부냐 외부냐의 문제를 떠나서 일단 모든 시험과 모든 유혹, 유혹은 그게 외부로부터 자극이 들어오든 아니면 내 내면으로부터 끊임없이 솟아오르는 어떤 불안과 걱정과 염려와 그런 좀 아주 깊은 고민이 되었든지 간에 이 모든 문제는 지금 내가 아주 깊이 해결해야 할 문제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이 사십 일 동안 유혹을 받는 이 이야기를 이렇게 이십일 세기에 사는 우리로서 재해석해 본다면, 자, 예수님은 이제 세례를 받음을 통해서 세례 요한 운동을 계속 지속해 갈 것이라고 다짐했습니다. 그리고 그 다짐을 통해서 하늘로부터도 인정받고 그것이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는 공표를 통해서 세상 사람들로부터도 이제 저 사람은 앞으로 하나님의 아들로서 살아갈 사람으로 이제 어떤 성격이 규명되었습니다. 그럼 그렇게 성격이 규명된 사람이 이제 앞으로 진짜 우리가 늘 말하듯 공생애를 사셔야 되는데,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의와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 사셔야 되는데, 그때 그것을 살지 못하게 하도록, 그것을 어긋나게 하도록, 하나님의 뜻에 거역하도록 하게 만드는 것이 무엇일까 하는 것입니다. 바로 그런 유혹들, 그런 유혹들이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듯이 경제적 문제, 그 다음에 그 인정욕, 명예 이런 걸 통해서 남들로부터 자기가 인정받으려고 하는 그 욕구의 문제, 그리고 결과적으로 정치적 권력, 남을 지배하려고 하는 그 힘의 문제였다라고 그렇게 우리는 읽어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제 제가 어린이 교육이라고 해서 얘기했지만 어린이들에게도 마찬가지인 거죠. 예, 외부, 외부에 있는 어떤 세력이 나에게 자극을 줄 수는 있습니다. 당연히 예, 우리처럼 예, 몸을 가진 존재, 또 그다음에 감정도 있고 또 생각도 할 줄 알고 의지도 가진 존재들은 다양한 외부로부터 영향을 받죠. 배고프면 먹어야 되고 또 그렇습니다. 그러나 그런 모든 자극은 외부로부터 나에게 자극을 주지만 그 자극 때문에 행동하는 주체는 누구냐면 납니다. 나. 나 자신이죠. 그러니까 내 자신이 주체적으로 행동을 하는 것입니다. 만약에 저 뭐 다른 사람이 나를 한 대 때렸다. 그러면 그건 때렸으니까 나에게 자극이 왔죠. 그러면 그 자극에 대해 내가 반응을 할 텐데 그 반응을 할 때 자동적으로 주먹이 똑같이 날아가는 사람도 있고요. 아니면 욕을 하는 사람도 있겠죠. 그러나 그때 참고 이 문제를 좀 더 이성적으로 합리적으로 풀어가려고 하는 사람도 있을지도 모릅니다. 어떤 사람은 악을 선으로도 갚을 수 있겠죠. 예, 그거는 사람마다 다 다릅니다. 그러니까 들어온 자극에 대해서 반응한 행동이 주체적으로 어떻게 설정하냐에 따라서 전부 다르게 나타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예수님이 받으신 이 시험의 문제, 유혹의 문제는 사실은 예수님의 생애 동안 계속됩니다. 여기서는 사탄이라는 모습으로 나타나지만 다른 장소에서는 때로는 가족의 이름으로, 때로는 예루살렘에서 파견한 율법학자들, 때로는 바리사파, 때로는 사두개파, 이런 사람들이 계속 예수님께 와서 질문을 던지고 계속 어떤 테스트와 유혹을 함으로써 계속 됩니다.
그럴 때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충분히 자신의 역할을 어떻게 주체적으로 해나갈 것인가를 고민하시면서 행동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요 지금 예수님의 시험받는 이야기를 읽을 때도 바로 이런 부분을 어, 읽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런 부분을 읽지 못하고 자꾸만 막 어디서 막 사탄이 나를 이렇게 휘두르는 것에서만 집중한다면 그것은 정말 마태복음서가 전하려고 하는 어떤 본질을 놓칠 수도 있는 그런 위험에 빠지는 것입니다. 마태복음서와 누가복음서에서는 이렇게 정말 그런 사탄, 악마의 세력이 예수님을 유혹하지만, 그러나 마가복음서에서는 간단하게 처리합니다. 그냥 사십 일 동안 그런 광야에서 악마와 함께 지내셨다라고만 표현하시지 거기에 자세한 어떤 설명은 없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마가복음서에서는 예수님이 명시적으로 세 번 기도하라고 하시거든요. 그 세 번 기도하시러 가는 장면을 보면 이 마태복음서나 누가복음서의 유혹 이야기와 맞닿아 있습니다. 첫 번째 기도하러 가실 때는 예수님이 시몬 베드로의 장모를 고치시고 또 거기에 몰려온 많은 병자들을 고치고 나서 더 많은 사람들이 몰려왔을 때, 즉 예수님의 엄청 이름이 높아지고 명성이 올라가고 사회적 인정을 받으려고 할 때 예수님은 그 장소를 떠나서 홀로 기도하라고 하십니다. 두 번째 기도하라고 하시는 장면은 바로 오병이어의 기적 이후입니다. 즉 돌로 빵을 만들라는 그런 명령처럼 많은 굶주린 백성들에게 물고기 두 마리와 보리떡 다섯 개로 오천 명 넘는 엄청 많은 사람들을 먹이시고 난 다음에 그 이후에 예수님은 또 기도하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마지막 기도가 그 유명한 겟세마네의 기도이죠. 즉 십자가에 달릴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의 아들로서의 권능을 가지고 저 하늘에 있는 천군 천사를 불러와서 이, 이 로마 세력과 기득권 세력을 물리치고 정말 혁명을 일으킬 것인가 하는 그 갈림길을 두고 예수님이 마지막으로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마가조차도 유혹에 대해서, 시험받는 예수님에 대해서 설명하진 않았지만 그렇게 외부로부터 또는 내면으로부터 하나님의 뜻을 실현할 때마다 뭔가 뭔가 유혹이 되고 그것이 고민이 되고 그것이 또 어느 것이 옳은가 헷갈리고 이럴 때 오히려 예수님은 기도해서 하나님과 대화를 나누셨다라는 걸 마가는 보여줍니다. 마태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물리쳤다고 보여주듯이 마가는 하나님을 직접 만나서 기도하심으로써 다시 자신의 어떤 그 주체적 신앙의 길을 걸어갔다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예, 예수님의 유혹받은 이야기를 제가 한 번 더 했습니다. 이런 것들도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고, 우리가 신앙을 아이들에게 가르칠 때도 너무나 유치하고, 그리고 특히 어떤 이미지를 사용할 때는 그것이 아이들의 뇌리에 아주 깊이 박히기 때문에 이런 그림 하나를 그려도 좀 좋은 그림을 그리고 보여주는 것이 중요하다는 말씀도 드리면서 오늘 마태복음서 강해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좋아요, 구독 언제나 부탁드리고요. 또 이 강의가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셨다면 많은 분들에게 알려주셔서 이십일 세기에 정말 그리스도의 어떤 신앙의 진리와 이런 복음이 다른 많은 사람들에게도 기쁜 소식이 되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